그, 응. 어, 이거 해도 돼요? 어. 쌤이 그, 고등학교 때 이과 반, 문과 반으로 구분했었었는데, 그때 저희 반에 이과 일 등과 이과 이 등이 같이 있었어요. 갑자기 어떻게 반배치가 되면서 공존이 된 거야. 그래서 이과 일 등과 이과 이 등, 아, 저는 아니에요. 어, 저는 절대 아니었고요. <laughs> 그래서 유들이 있었는데 얘네 성씨상 이름을 밝힐 수가 없고요. 어, 성씨의 초성이 얘가 시옷이고 얘가 희응이었어요. 근데 제가 이응이잖아요. 그래서 공교롭게 자리 배치가 이렇게 된 거예요. 나. 어, 근데 진짜 짱한 게 뭔지 알아? 어차피 나는 얘네 거를 컨닝하고 싶은 생각도 일도 없었거든요. 근데 전교 일 등짜리가, 일단 이 등짜리가 여긴 벽이에요. 벽. 얘가 이러고 보는 거예요. 이러고 이러고. 오른손 이렇게 이러고 보는 거야. 그래서 약간 되게 기분이 상했어. 안 봐. 나 그냥 내가 알아서 풀 거야. 근데 옆에 일 등 애가 이러고 푸는 거야. 근데 이게 심지어 얘는, 얘는 오른손이거든. 일 등도? 오른손인데 이러고 푸는 거야. 그래서 아니 뭐지? 얘네가 서로 견제하기엔 거리가 먼데 나름 얘는 또 여기 옆에 애도 있잖아. 그치? 그럼 얘는 신뢰를 하지만 나는 믿지 않는다는 뜻인 건지 모르겠지만 그게 너무 기분이 너무 상했어요 그때. 와, 물론 진짜 보려는 마음도 일도 없었습니다. 음. 좀 속상했던 그런 일이. 그래서 제가 기억하기론 제 번호가 아마 뒷번호지 않았을까 싶어요. 자, 삼십일 번부터 가볼게요. 우리 엘리베이터가 있고요. 다섯 명이 탑승해 있습니다. 삼 층에서부터 칠 층까지 중에 세 개 층에서 모두 다 내리게 할 거예요. 삼 개 층에 몽땅 다 내리게 하려면 다섯 명에 대해서 인원에 대한 그룹부터 나누고 시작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자, 둘, 둘, 하나 내릴래? 아니면 셋, 하나, 하나 내릴래? 이거에 대한 조 구분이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첫 번째 경우 얘로 가신다고 한다면 오 씨 이에 곱하기 삼 씨 이에 곱하기 일 씨 일에 같은 인원수가 둘, 둘, 이팩분의 일 하면 되겠죠? 아, 얘 같은 경우도 오 씨 삼에 이 씨 일에 일 씨 일에 같은 그룹수 이팩분의 일 땅땅 넣어줍니다. 음. 그럼 지금 요 풀이했던 두 가지를 더해본다 라고 하신다면 얘랑 얘를 더하면 일단 조에 대한 그룹은 나눌 수가 있게 되겠죠? 그럼 조 그룹만큼 나눴다고 할 때 이제 마지막 우리가 뭘 해야 됩니까? 어, 마지막 어떤 층에서 내릴래가 필요한 거죠. 어떤 층에서 <clears throat> 얘가 만약에 A라고 한다면 그래서 A 곱하기 어떤 층? 총 몇 개 층?
삼 층, 칠 층이면 다섯 개 층인가요? 그쵸? 다섯 개 층에서 순서 있게 셋을 골라줘야만 해요. 얘는 순서가 있어야 돼요. 어, 어떤 조애가 몇 층에 될지 순서가 정해지다 보니까 다음과 같이 저 노란색 두 개 더한 걸 A라고 한다면 마지막 내릴 층에 대한 거는 오 피 삼으로 그룹을 나눠서 정리를 해 주셔야 합니다. 음.
쌤, 근데 그 삼, 삼, 오, 칠 이렇게 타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삼, 오, 칠? 은 타면 안 된다고요?
이런, 이런 식으로 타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삼, 오, 칠? 어떤 뜻이죠?
그, 저, 한 층에서 적어도 한 명 내리는
어, 네. 그러니까 세 개 층을 정할 거예요. 여기 문장 보시면 셋째 줄에 세 개 층에서 뭐 내릴 거라는 말은 일단 내릴 층이 세 개만 있을 거야 라는 뜻이에요.
삼, 오, 칠이 되는 거예요.
어, 삼, 오, 칠 가능한 거예요.
근데 삼 층에서 아, 아, 삼, 아, 삼 층.
응. 응. 삼 층부터 칠 층까지 해서 모두 내릴 거니까 삼, 사, 오, 육, 칠, 다섯 개 중에 셋. 아, 오케이. 아, 국어적인 문제가 있었어요. 응. 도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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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현아. 유월 육일 금요일까지 제출할 과제예요. 화이팅! 와이비엠은 책인가요?
출판사.
출판사. 음. <laughs> 영어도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입니다. 자, 삼십이 번. 남자 셋, 여자 다섯. 두 개 조를 나눠서 봉사활동을 갈 거고요. 각 조에 남학생이 꼭 포함이 될 거다라고 잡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삼 인 이상을 짤 건데, 자, 그럼 이 문제를 이제 어떻게 풀까를 고민을 많이 해보실 거예요. 아, 삼 인 이상 짤 건데 남학생이 꼭 포함돼야 된다. 그러면 남학생이 일단 지금 셋이었으니까 남학생을 하나, 둘로 쪼개서 문제를 풀어볼까? 라고 고민을 해보시면 읽어볼까요? 하나, 둘 나눴을 때 그럼 여학생 조를 나눌 수 있는 부분이 일, 사, 이, 삼이 가능해요. 이 경우에서 삼 인 이상이 됐으니까 그럼 얘랑 얘랑 섞을 때는 어, 이렇게 안 만들어지네? 이런 걸 막 고려하는 게 살짝씩은 좀 복잡할 수는 있어요. 근데 지금 경우를 보시면 어차피 남학생이 하나, 둘밖에 안 되고 여학생도 그러면 일, 사를 했을 때 여기에 넣을 수가 없거든요. 아, 이건 되는구나. 얘가 사하고 일이 가능하네요. 아이, 그러면 이 풀이는 살짝 보류하는 걸로 할게요. 그러니까 얘로 가도 풀 수는 있어요. 대신 풀이 과정이 조금 더 많아질 수 있다 보니까 저는 어떻게 풀 거냐면, 저는 전체에서 남학생이 한쪽에 몰빵되는 경우를 제외시키는 걸로 잡아가도록 할게요.
남학생이 한쪽으로 몰빵되는 경우. 근데 얘가 전체를 구할 때도 이미 케이스에서 인원수가 정해집니다. 총 여덟 명이기 때문에 얘를 세 명, 다섯 명으로 구분시키는 조와 네 명, 네 명으로 구분시키는 조로 일단 전체가 갈려있게 돼요. 먼저 첫 번째 경우부터 볼게요. 삼, 오로 구분시키면 일단 여덟 명 중에 셋, 다섯 중에 다섯 이렇게 조 구분을 시켜놓을게. 자, 이제 이 상태에서 뭘 뺄 거냐? 남학생이 한쪽에 모여있는 경우를 제외할 거예요. 자, 남학생이 셋 쪽에 갈 수 있겠죠? 그럼 그 경우라면 어, 저쪽에 삼 시 삼으로 가. 그리고 여학생이 오 시 오로 가. 어차피 한 가지밖에 안 돼요. 삼, 오 갈리는 거. 자, 플러스 남학생이 오에 갈 수 있어요. 세 명 모두가 다. 그러면 일단 여기에 하나, 둘, 남자, 남자, 남자 왔다 해보자. 그러면 여기 옆에 같이 여, 들어가 있을 여학생은 누굽니까를 고르는 게 맞겠죠? 그래서 저 옆에 쪽은요, 얘로 갑시다. 색깔을 다섯 명의 여학생 중에서 둘을 골라주는 걸로 할게요. 음. 이거면 끝나요. 어, 이 조에서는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괄호 닫고. 음. 그럼 지금 요 괄호 안은 남학생이 몰빵된 케이스, 즉 남학생이 세 명인 조, 남학생이 다섯 명인 조로 들어간 케이스로 구분을 한 겁니다. 아래쪽 사, 사인 경우도 보시면 얘도요. 여덟 마리 중에 넷, 넷 중에 넷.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일단 공통이니까 이 팩분의 일만큼 해주셔야 됩니다. 같은 인원수만큼 그룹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자, 그리고 나서 얘는 어차피 같은 그룹 수니까 남학생이 그냥 한쪽에 포함된 경우만 해주시면 돼요. 음. 자, 만약에 남학생이 한쪽에 들어갔습니다. 여기에 그러면 남, 남, 남 혼자 있을 여학생을 뽑아줘야겠죠? 그래서 그 여학생 어떻게? 다섯 중에 하나 뽑아줘. 이걸로 끝나는 거야. 어. 다른 조는요, 어차피 같은 조니까 순서가 없잖아요. 그냥 이걸로 결과가 끝나게 되는 거겠죠. 어. 그래서 저 두 가지를 더하는 쪽으로 해가지고 풀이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그 다음 문항 삼십사 번으로 가볼게요. 삼십사 번. 여기 보면 안 돼, 알았지? <laughs> 음. 어차피 못 보게 쌤도 문제 안, 안 넘길 거야. <laughs> 웬만하면 선생님 앞에 문제 써놓으면 책은 안 보려고 해요. 그래야 훅훅 빨리 풀 수 있거든요. 으차, 으차, 으차. 아니, 쌤이 중간에 집 가면 여기 학원쌤들 유튜브 웬만하면 구독 눌러놨거든요. 어, 그래서 그날 영상 올리면 이제 구독 알람에 떠서 이제 티비로 제 계정에 들어가다 보니까 티비 켜서 유튜브 들어가면 거의 웬만한 밤에 이제 영인새끼 앞에 떠 있어요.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그 티비는 제 유튜브 계정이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제가 학원으로 올리는 유튜브 계정과 제가 취미로 본 유튜브 계정 다리, 다르게 있거든요. 어, 그래서 집 가면 이제 제 것도 올라와 있고 영수도 올라와 있어요. 그 계정에 질차세. 그래서 보면 집 가서 이제 그냥 멍하니 뭐, 뭐 운동하거나 참 이, 이상하게 하는데 그때 그냥 틀어놔요. 이렇게. 제 거는 제 거 모니터 하려고. 소리 괜찮은지 화재 깨진 게 없는지 보려고 하는 거고, 영상 틀어놓고 보면 이게 약간 그게 보이더라고. 지금 제가 수업할 때 찍는 대부분 영상들은요, 제가 대부분 쫓겨서 찍어요. 근데 영윤쌤은 모든 수업을 찍거든요. 저는 이게 애들 다시 볼 수 있게끔 할 거를 찍어대니까 최대한 빠르게 빠르게 많은 걸 나가게 하자라고 하기 위해 중간에 잡담을 다 빼요. 그러다 보니까 딱 보는 순간 아, 영윤쌤이랑 하는 게 애들이 훨씬 재밌어 하는구나 <laughs> 이 느낌이 와가지고 아, 중간 좀 여담을 좀 껴서 할까 하는데, 근데 확 느껴지는 게 고이 반의 영윤쌤과 요 반의 영윤쌤인 리액션이 달라요. 어, 고이는 애들이 리액션을 너무 많이 해서 영윤쌤 버거워하세요. 약간 멘트를 끌으면서 가. 얘들아 수업해야지 수업해야지 하는데 영윤쌤이 멘트를 쳐. 근데 돌아온 소리가 없어. 막 얘들 드립을 쳐. 너무 했지 않았어요? 나만 그런가 보네? 자 가시죠. <laughs> 약간 이런 게 있어가지고 아, 우리 반은 나만 힘든 게 아니었구나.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 친한 거는 더 있거든요. 더 있고 열심히 더 있는데 약간 그 있잖아. 티키타카로 쌤들 놀리는 이런 케이스까지는 아직 안 갔어요, 여러분들이. 고이 애들은 이제 그 힘든 일 년 과정 같이 갖고 온 애들이야. 그러니까 영윤쌤이 뭐 하면은 걔들 계속 반박을 해. 아, 쌤 쉬워요. 그만해. 이런 말 반박 많이 하는데 여러분 아직 착하니까. 어, 안 가 있으니까. 고삼 가잖아요? 난리예요. 진짜 고삼 가면 남학생만 모아있는데 진짜 수다방이에요, 수다방. 수업하려면 제가 주의 주면서 가야 돼요. 만약에 그냥 우리 애가 보는 보강이야. 그럼 떠들게 그냥 시켜요. 시키는데 야, 이건 누가 봐도 내가 찍었을 때 다른 쪽에서 참고해 볼 만한 그런 영상이니까 조용히 있어, 부끄러우니까. <laughs> 이렇게 시켜놓고 강의 찍을 때가 있어요, 가끔. 그러니까 모의고사 같은 거 해설 찍을 때 그게 약간 좀 많이들 보세요. 어, 모고 해설이나 혹은 기출 해설 이게 귀하다, 보, 이게 귀하다 보니까 그래서 제발 우리 수업이 부끄럽지 않게 좀 조용히 좀 있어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서. 삼십사 번입니다. 음. 제가 앞에 멘탈 깐 이유는 삼십사 번 후루룩 풀 거기 때문에 그래요. 아, 후루룩 풀 거기 때문에. 자, 일단 제가 공통수학 원에 맞춰서 풀어드릴게요. 원에 맞춰서. 지금 얘는요, 결국에 국어 A, 국어 B, 수학 A, 수학 B, 영어 A, 영어 B라고 돼 있는데 A, B의 순서를 살려서 과제를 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학과 수학, 영어와 영어, 국어와 국어가 순서가 이미 정해져 있는 거죠. 그래서 얘를 만약에요, 그냥 여섯 칸을 세워놓고 이 여섯 칸 안에 과제를 배치시킬 거예요 라고 생각만 하신다면 먼저 이렇게 보는 겁니다. 국어 A, B를 배치시킬 칸을 먼저 골라줘요. 그리고 그 다음에 수학 A, B를 골라줄 칸을 나머지에서 골라주세요. 그리고 나서 영어 A, B를 배치시킬 칸을 여기서 또한 골라주시는 거예요. 근데 지금 노랑이, 빨강이, 하양의 순서가 바뀌면 돼요, 안 돼요? 얘는 안 돼요. 왜? 노란색으로 이미 국어 칸을 고른 거예요. 국어, 어, 너 국어 고른 거고요. 이미 빨간색도 수학 칸을 나머지에서 고른 거예요. 요렇게. 그리고 남은 칸이 이제 영어가 되는 거지. 그래서 얘 거 풀이는 요게 끝입니다. 어. 그럼 얘가 아, 자연스럽게 그냥 이 칸의 배치구나. 근데 요 풀이가 아마 요 칸을 세우면 이해가 되는데 이 문제만 보고 얘를 세운다 했을 때 와닿지 않으실 거예요. 잘. 그래서 제가 확통풀이도 같이 넣어드릴게요. 확통에 뭐가 있냐면 여기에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떤 식의 배치냐면요. 지금 제처럼 A, A, B, B, C, C와 같은 거의 나열법을 얘기하고 있어요. 이거에 대한 나열법은 진짜 간단한 게 전체 몇 개 있습니까? 육 팩토리얼만큼 나열시킬 수 있는 여섯 개가 있는 거잖아요. 여기서 쌤이 중간중간에 얘기했죠? 순서를 없애야 할 게 누구예요? A, A. 몇 개 순서 없애야 돼? 두 개. 그러니까 A, A 거 이 팩만큼. 근데 B, B도 순서를 없애줘야 되지. B, B도 순서 없애. C, C도 순서 없애. 그래서 지금 제가 쓴 이 풀이와 얘가 답이 똑같게 나올 거예요. 음. 해석은 같은 거거든? 사실상? 그치? 육 씨니까 육, 오. 사 씨니까 사, 삼. 이 씨니까 이, 일. 그게 육, 오, 사, 삼, 이, 일인 거고요. 아래 이 팩, 이 팩, 이 팩이 오른쪽 이, 이, 이랑 같은 내용이긴 한데 아마 조금 더 여러분들이 문장을 풀 때 이해될 수 있는 건 아래 풀이긴 할 거라서 요거 한번 얹어드리고 가긴 할게요. 객관식이면 그냥 편하게 쓰세요. 중복되어 있는 거, 순서 정해져 있는 거에 대해서 내가 고려하지 않고 풀 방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음. 네. 일단 요 삼십오 번까지만 풀고 쉬었다가 기출을 하도록 할게요. 아. 자, 삼십오 번도 함수 쪽 내용이다 보니까 아마 나중에 가시면, 어, 나중에 가시면, 어, 요건 시험 문제 등장하지 않을 거고 아마 공수 이에 갔을 때 나올 수는 있어요. 음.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에 대해서 에프 삼이 짝수일 때 나와 다조건 나와 있는데 얘는요, 지금 제가 함수를 지금 여러 개 그려놨죠? 에프 삼이 갈 수 있는 케이스를 골라놓고 푸는 게 필요해서 다음 그림을 그렸어요.
자, 일단 에프 삼이 갈 수 있는 거 이 가능하고요, 사 가능하고요, 육이 가능한데 여러분은 첫 번째 그림은 굳이 안 그리셔도 됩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 나조건에서 삼보다 작은 게 에프 삼의 y 값보다 작은 거를 골라줘야만 하는 건데 지금 얘 값에서 이거 혹시 중복이 가능하다 했었나? 문제를 제가 안 적어놔가지고 거기는 아, 이게 가능하네요. 아, 그럼 이거 첫 번째 그리셔야겠다. 아, 얘 보니까 일과 이가 같은 쪽으로 가도 되는군요. 일 대일이 아니다 보니까 그러면 일과 이가 갈 수 있는 건 모두 뭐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일단 한 가지라서 갈게요. 얘는 일, 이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얘가 일 대일 말 없이 삼보다 큰 친구는 전부 다 그 x값이 에프 삼의 y값보다 크면 돼 라고 했기 때문에 사, 오, 육, 칠 모두 몇 개씩? 다섯 개씩 골라갈 수가 있게 돼요. 와, 이거 숫자 그러면 꽤 커지겠는데요? 오의 네 제곱입니다. 육백이십오 가지. 음. 자, 두 번째. 얘 경우 일과 이가 갈 수 있는 거 하나, 둘, 셋 중에 골라가면 되겠죠? 삼 제곱. 그 다음 뒤에 사, 오, 육, 칠은 하나, 둘, 셋. 오, 육, 칠 중 골라갈 수 있는 거니까 삼의 네 제곱. 얘 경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앞에 거랑 거꾸로 가겠네요. 오의 제곱. 그리고 곱하기 사, 오, 육, 칠은 칠밖에 안 되니까 한 가지. 그래서 정답은 요 세 가지를 다 계산시켜서 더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오늘 뒤에 기출 잘 풀이하시고 나머지 쪽은 제가 이제 최대한 영상으로 좀 남겨드릴 거고요. 혹시 제가 없는 동안 행렬 미에서 더 물어보실 거 있으면 한번 또 추가로 적어놔 주세요. 네.